안녕하세요. <laughs> 피규어 선샤인의 이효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인공은 바로 스파이더맨 홈커밍의 스파이더맨입니다. 어, 구십구 년 소니가 스파이더맨 판권을 가지고 간 이후 이십여 년 만에 마블로 돌아온 스파이더맨이라 더욱 의미가 어, 깊은 영화였죠. 특히 오늘은 홈커밍에서 어, 피터 파크가 직접 만들어 입었던 홈메이드 버전의 수트를 입은 스파이더맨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What the hell is that? What the hell are you wearing?
It's my suit.
Where's the case?
What case?
Didn't you see the case?
What? A minor upgrade from Tony Stark. Oh, this is the coolest thing I've ever seen.
어, 이렇게 박스를 보시면요. 어, 되게 그 색감 자체가 엄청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정면에 그 스파이더맨이 딱 있고요. 어, 옆쪽이고요. 뒤쪽 이렇게요. 헉, 짠! 그리고 제가 그때도 한번 보여드린 적 있는 그런 스타일. 짜잔! 이렇게 보면 헤드 조형이랑 그 다양한 파츠 구성이 보이는데요. 이대로 그냥 전시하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본격적으로 한번 열어볼게요. 짠! 플라스틱 박스를 빨리 <laughs> 열어보도록 해야겠죠? 어, 이렇게 딱 오픈하니까 딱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사실 스파이더맨보다 왼쪽에 톰 홀랜드의 헤드 조형이 보이는데요. 어, 빨리 꺼내보고 싶지만 조금, 어, 기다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제가 스파이더맨부터 먼저 만나보도록 할게요. 조금 엄청 귀여운 거 있잖아요. 후드가 그 백화점 브랜드 같은 약간 그런 재질이에요. 동대문 이런 거 아니고 되게 좀 고급스러운 후드 재질인데요. 여기 자크도 있는데 이렇게 열 수도 있게 돼 있네요. 어, 여기 손목에 보시면 거미줄, 거미줄 나오는 그런 기계도 있고, 그리고 부츠랑 전체적으로 되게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재질이. 요 위쪽은 실리콘 재질, 그리고 이 밑쪽은 그 축구 양말 재질, 그리고 신발도 진짜 신발같이 이 밑창도 잘, 네, 표현됐어요. 어, 그러면, 어, 제일 중요한 시간이죠. 가동률이요. 어, 가동률 한번 보실게요. 가동률 타임! 음, 목부터 보실게요. <laughs> 늘 same 패턴. <laughs> 역시 가동률은 네, 옷에 많이 영향을 받는 것 같아요. 그 목도 엄청 부드럽게 잘 움직여, 이렇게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 아, 제가 이 주 동안 그 핫토이 말고 다른 토이를 소개해드려서 그런지 이 그립감이나 이 재질감이 진짜 조금 그건 살짝 틀린 것 같네요. 인정. <laughs> 그래서 목 가동률이 이렇게 되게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요. 음, 그리고 팔 가동률은 쭈쭈쭈쭈쭈쭈 그냥 역시나 한 구십 도. 어, 근데 이 옷 안 사이로 제가 지금 얘 팔을 만지고 있는데요. 근육이 막 잡혀요. 이렇게 볼록볼록한 근육이. 음, 잘 만들었어. <laughs> 그리고 팔꿈치. 팔꿈치는 그래서 요 정도 구십 도로 움직이고요. 이렇게요. 음. 구십 도보다는 조금 더 움직이는 게 아니라 확 붙네, 이렇게. <laughs> 보통 그 핫토이에서 나오는 그 피규어들이 그 가죽 재질이나 이렇게 좀 빳빳한 재질을 입고 있으면 이게 이렇게 되거나 원더우먼처럼 그 실리콘으로 바디를 이렇게 감싸고 있으면 그 안쪽에 관절이 이만큼 다 안 움직이는, 네, 그런 형태인 것 같네요. 그래서 팔꿈치도 진짜, 어, 잘 움직이고요. 허리도 이렇게 요거 완전 이렇게 오, 좋아. 그리고 다리 가동률을 보시면 다리도 엄청 자, 오, 옆으로 앞으로 진짜 가동률 좋다. 그리고 아, 무릎. 무릎도 확실히 얘가 또 종아리가 굵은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쪽에 살집이 좀 있다 보니까 이게 완전히 붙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발목을 좀 보시면 이게 일체형이 아니고 그 양말하고 신발같이 이렇게 돼 있는 거라서, 어, 발목 가동률도 상당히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가동률을 알아봤으니까 파츠들을, 어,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파츠가 딱 톰 홀랜드 얼굴이 아까 먼저 보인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거부터 꺼낼게요. 아, 식모는 아니고요. 플라스틱 헤어스타일로 돼 있고 약간 피를 흘린 것 같은 여기 좀 상처를 입은 그런 게 좀 연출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톰 홀랜드 실제보다 약간 좀 더 늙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헤드 조형은 네, 좋아요. 만족. 그리고 그 밑쪽에 보시면, 어, 보면이 있는데요. 요거는 톰 홀랜드 헤드 조형을 딱 끼고 그 위에 이렇게 또 보면으로 연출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파츠 구성인 것 같네요. 이거는 아까 제가 그, 그 사용 설명서도 봤는데 요렇게 말아서 또 이렇게 쥐고 있는 그런 것도 연출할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그 눈알? 고글? 고글이 있는데요. 어, 이 고글은 여기에 끼시는 거예요. 여기 어떻게 끼냐면 요거를, 어, 이렇게, 어, 딴 이렇게 체인지 해주셔서, 근데 그 톰 홀랜드 얼굴로 바꾸시면 이 고글은, 어, 장착되지 않고요. 그렇게 해서, 어, 두 쌍이 있고요. 표정 파츠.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칙칙, 음, 이 거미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있어요. 밑에는 요렇게 모양, 거미줄을 쫙 뽑는 그런 모양이 돼 있어요. 요렇게 해서 그 파츠가 총 하나, 둘, 셋, <laughs> 넷, 다섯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hand parts가 어, 세 쌍이 있는데 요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살짝 주먹 모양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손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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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양, 음. 그런 parts 하나. 그리고 그 거미줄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요거 그 hand parts 한 쌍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스파이더맨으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얘가 사실은 키가 백칠십삼밖에 안 되거든요. 좀 이런 거 만들 때는 약간 크게 길게 포토샵처럼 뭔가 이렇게 생각해 주면서 <laughs> 좀 만드는 것 같아요. 키 작은 거는 약간 크게, 그리고 좀 뚱뚱한 건 날씬하게 뭐 이렇게 해서 좀 보완을 해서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베이스를 보시면 어, 베이스는 되게 심플하게 앞에 보면 스파이더맨 홈메이드 수트 버전 이렇게 적혀 있어요. 저번에 슈퍼맨 같은 이렇게 휘어지고 이렇게 해서 어, 허리를 받칠 수 있는 요거 나사 조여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parts 구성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음, 톰 홀랜드 어, 헤드 조형으로 바꾸고 저도 try, 네, 이렇게 challenge 어, 열심히 연출을 해서 그렇게 돌아오도록 할게요. 완성! 짠! <laughs> 이렇게 어, 거미줄로 이렇게 연출한 스파이더맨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어, 조금 더 멋있게 하실 분들이 많다고 생각은 하지만 저는 뭐 이걸로도 충분히 멋있어 보이네요. <laughs> 저는 아주 만족스러워요. <laughs> 여러분도 각자 원하시는 스타일 포즈를 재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만간 토니 스타크가 어, 스파이더맨을 위해 특별 제작한 costume 버전도 발매가 될 텐데요. costume 버전의 스파이더맨을 리뷰하는 그날 또 꼭 함께 해주세요. 어, 지금까지 피규어 선샤인의 이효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